안녕하세요. 세미입니다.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. 몸이 하는 일, 머리가 하는 일들 잠시 뒤로 밀어두고 지금 이 순간에 조용한 멈춤 안으로 들어옵니다. 마치 아침 햇살이 하루의 문을 천천히 열어주듯이 내 마음도 천천히 열립니다. 지금 들리는 가장 작은 소리를 찾아봅니다. 내 몸 가까이 있는 소리부터 멀리 있는 소리까지 차례대로 느껴봅니다. 그리고 내 몸의 온도도 느껴봅니다. 따뜻한 곳, 또 편안한 곳, 조금 무거운 곳이 느껴지나요? 모든 감각은 지금의 나를 알려주는 조용한 신호입니다. 호흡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지켜보기만 합니다. 숨이 들어올 때 내 몸 안에서 작은 파동이 일어나고 숨이 나갈 때 그 파동이 잔잔하게 사라집니다. 그 리듬은 아기를 감싸는 자연의 리듬이기도 해요. 이제 몸의 각 부분의 흐름을 만들어 볼게요. 어깨에서 아래로, 가슴에서 아랫배로, 아랫배에서 또 골반으로 천천히 흐르는 물결이 지나가는 것처럼 부드럽게 느껴봅니다. 그리고 우리 아기에게도 이 물결이 조용히 전해진다고 상상해 보세요. 편안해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흐름입니다.
이제 마음속에 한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. 아주 부드러운 오후 햇살 아래 따뜻한 길이 하나 펼쳐져 있고 내 손을 잡은 작은 존재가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그 작은 존재가 바로 뱃속의 아기입니다. 이런저런 말은 없지만 서로가 서로의 따뜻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제 나 자신에게 부드럽고 또 새로운 말들을 전해볼게요. 나는 변화하는 모든 순간을 믿을 수 있어. 내 몸은 나와 아기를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어. 나는 흔들릴 때에도 다시 중심을 찾는 힘이 있어. 나는 아기에게 따뜻한 세상을 준비하고 있어. 나는 나를 돌보는 시간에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아주 소중함을 느끼고 있어. 나는 오늘 더 부드럽고 더 안정적이며 더 나다워졌어. 이 문장들을 천천히 마음속에 내려앉히며 느껴봅니다. 자, 이번에는 아기에게 말해볼게요. 아가야, 너는 이미 이 세상에 밝은 빛을 가져오고 있어. 엄마의 심장은 네가 있을 자리를 항상 따뜻하게 비워두고 있단다.
너의 존재가 엄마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어. 우리는 서로에게 안전한 집이야. 너는 네 속도대로 자라고 그것을 엄마는 믿어. 너와 엄마는 늘 하나의 길 위에서 함께 걸어가고 있어. 이 말들이 부드러운 바람처럼 아기에게 닿습니다. 이제 아주 작은 미소를 지어봅니다. 입가가 살짝 올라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. 내 안에서 작은 빛이 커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 빛을 조용히 키워봅니다. 그 빛은 나를 따뜻하게 비추고 우리 아기를 감싸주며 우리를 한자리에서 이어줍니다. 이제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내 몸의 감각으로 돌아옵니다. 나의 손끝을 감각하고 손가락 끝을 꼼지락꼼지락 가볍게 숨을 한번 내쉬어 볼게요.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늘도 고마워, 아가야. 우리는 함께하고 있어.
준비가 되셨다면 감은 눈을 서서히 뜹니다. 이 평온함이 여러분들의 하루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과 존경을 표합니다. 나마스테.